황달은 왜 노란 거 같지가 아니라 진짜 딱 봐도 엄청 노랗다는데 맞나요? 황달도 어느 정도 황달이냐에 따라 달라. 괘심한 황달이면은 그냥 진짜 심슨이야. 어, 심슨 가족이야. 근데 빌리루빈 수치 살짝 높아져 있는 거는 겉보기로는 티 안 나는 경우도 있어. 겉보기는 티 안 나고 피검사에서 빌리루빈 수치가 올라가면 그게 황달인 거거든. 빌리루빈이 노란색이야. 그래가지고 노랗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겉보기에는 모르겠는데 피검사에서만 높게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어. 그런 경우엔 겉으로 보기엔 모르지. 근데 개심한 황달은 심슨 가족이야 그냥. 일반인이 봐서 황달기 있으면 그치? 그러면은 심한 거야. 그러면은 피검사 한번 받아봐야죠. 보통 눈이 가장 먼저 티가 나거든. 일반인이 봐서 그럴 정도면 꽤 있는 편이기는 해. 그러니까 황달이 별 그냥 큰 문제 없이 일반인이 보기에 황달인 경우도 있어. 젊은 남자들의 종종 있거든. 젊은 남자에서 별 이유 없이 그냥 문제 안 되는데 그냥 황달인 경우, 아니면은 뭐 진짜 문제 될 수도 있고, 뭐 심한 경우는 뭐 간암, 담도암, 췌장암 막 이런 경우에서도 황달 올 수 있고. 근데 별 문제 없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병원 가봐야 돼. 일단은 문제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확인은 해봐야 되니까.